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오 강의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인본주의 어리석음에 이어서 진화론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한마디로 이 진화, 진화론이 무엇이냐 했을 때 이 진화론은 아, 바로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인본주의를 체계화, 학문화시킨 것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팔백오십구 년에 영국의 찰스 다윈이라고 하는 사람이 종의 기원이라는 이제 글을 써서 발표했는데, 이때 이제 만물의 진화를 이제 설명하면서 어, 글을 이제 발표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만물의 진화는 동시에 또 인간 역시 진화하는 과정에서 등장하는 존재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다윈의 이 같은 견해는 하나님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동의를 이제 얻게 되는 아주 원인이 되죠. 오늘날에는 학교 안에서 견고하게 만물과 사람의 근원을 설명하는 진리로 자리를 잡아버렸죠. 예, 학교를 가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 개인의 견해를, 그것도 가설인 것을 이제 진리처럼 공부하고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이 같은 학문은 세계의 교육계를 지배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본의 아니게 이제 원숭이의 후손이 되어지는 이런 이제 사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다윈의 진화론이 과학적인 분야뿐만 아니라 이제는 사회학적인 측면에서까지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두산 세계대백과사전의 그 사전적 의미를 좀 빌려서 어, 말씀을 드린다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다윈은 자연 선택설을 제창했을 뿐만 아니라 진화의 증명이 될 수 있는 생물학상의 사실적인 예도 많이 들어 생물 진화를 사람들에게 확인시키는 데 공헌하였다. 다윈의 자연선택설은 영국의 산업주의의 발전을 반영한 것이며 자유경쟁에 의한 번영의 이념을 생물계에 도입한 것으로 간주되기도 한다. 종의 기원이 종교적인 반감을 일으키면서도 급속히 보급된 원인 중에 하나이다. 다윈의 진화론은 생물학의 각 분야에 영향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사회 사상에도 지대한 영향을 주었다. 이를테면 H. 스펜서가 제창한 사회 다윈주의는 생존 경쟁설에 따라 인종차별이나 약육강식을 합리화하여 강대국의 식민 정책을 합리화하는 데 이용되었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설에 영향을 받은 우리가 잘 아는 독일의, 독일의 히틀러 같은 사람, 유대인들을 대량 학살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힘 있는 나라들은 이제 제국주의의 야망을 가지고 많은 약소국들을 침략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윈의 이론이 생물학적 측면에서 기여한 공로가 있다 하더라도 그의 이론은 우리 사회에 너무나 많은 잘못된 부분들에 영향을 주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진화론자들은 진화론이 과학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회적으로 그리고 우리 인간의 가치를 형성하는데 많은 악영향을 끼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이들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진화론이 과학으로만 남기를 원해도 진화론의 사상과 가치는 사회 속에, 가정 속에, 개인의 인격 속에 이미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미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영향은 좋은 영향이 아니라 아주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인간의 불행이 나오고 우리의 가정과 사회에 이제 불행이 나오고 삶의 파괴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원숭이의 후손이라고 믿든지 믿지 아니하든지 이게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이 진화론적인 가치관 속에 우리가 있게 된다면 결국 우리의 삶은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진화론의 가치 속에 우리가 같이 있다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또 수많은 오늘 기독교인들까지 하나님을 믿고 창조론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의 현장에서는 전혀 창조론적인 인생관이 아니라 진화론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윈의 진화론이 만물의 기원을 알고자 하는 한 인간의 그런 노력과 수고를 우리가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화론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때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인생의 문제를 이야기시키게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진화론에서 나오는 잘못된 가치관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이 진화론에서 나오는 잘못된 가치관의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진화론은 하나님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화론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적인 가치를 쫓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가상의 물질을 앉혀놓거나 또는 원숭이를 앉혀놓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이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은 이 하나님 버리고 동물을 인간의 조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 없도다. 아무리 우리가 신을 부정해도 인간은 하나님과 같이 살고자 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의 가치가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신을 추구할 수밖에 없기에 결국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어 섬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진화론의 이제 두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진화론은 인간을 영적 존재로 보지 않고 물질적인 존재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진화론의 가장 큰 실수는 바로 인간을 물질적인 존재, 육적인 존재로만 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간은 잘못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을 물질로만 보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을 동물과 같은 존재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동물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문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들만 추구할 수밖에 없는 이 진화론의 두 번째 이 특징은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정신세계, 영적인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정신적 세계는 황폐화되고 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적 세계, 수많은 정신적 문제들을 이제 만들어 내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체만 또 물질적인 것만 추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의 증거를 우리가 빼놓고서라도 누구나 알 수, 알 수 있듯이 사람은 사람을 사는 현장에서 보면 먹고 마시는 것으로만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인간의 현실 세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신을 찾고 영원한 삶을 사모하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는 영적인 실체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화론은 인간을 단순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면 된다는 이 동물적인 육체를 가진 그런 존재로만 살아가는 존재로 이제 우리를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동물과 같이 먹고 마시고 이성적 관계 이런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 어느덧 헛된 삶의 자리로 떨어지고 어느덧 타락한 삶의 결과를 가져오다 보니 역시 인간의 마지막은 허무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진화론의 잘못된 이제 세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진화론은 인간의 존재의 동기를 모릅니다. 그리고 과정도 목적도 장래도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연히 존재하는 것뿐인데 이것 역시 불행의 큰 원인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진화론의 인생관에는 자신을 존재하게 하는 원인자가 없습니다. 오직 단순히 우연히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적인 인생관에는 오직 자기 자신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의 가치를 따라가다 보면 완전한 이기주의자로 전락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 자기 존재에 대한 원인자를 모르다 보니까 결국 내 인생의 존재의 목적도 모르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아, 알 수 있게 되는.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지를 전혀 알지 못하므로 눈앞에 보이는 현실의 이익만 따라 살아가는 존재로 전락하고 지금 현재 여기서 내 육체의 쾌락을 따라 나 자신이 기뻐하면 그것으로 이제 모든 것이 다 되어버리는 그런 삶을 추구하고 그러면서 방황하게 방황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인생, 얼마나 답답한 인생입니까? 네. 또 내 존재의 동기를 모르고 목적을 모르는 이런 진화론의 인생관, 가치관은 결국 미래가 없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장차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으면 끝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도 준비도 없이 그들의 인생관은 오직 여기, 지금, 현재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직 오늘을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일이 없는 오늘만을 즐기면서 살다가 그들은 영원한 멸망의 자리, 심판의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진화론 속에서 자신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존재로서 구성된 존재인가를 모르다 보니까 결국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 없습니다. 단지 내가 좋으면 되는 겁니다. 내가 즐거우면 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강한 자, 유명한 자, 인기 있는 자만 모델이 되어져서 그들 바라보고 그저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자신의 정체성, 내 안에 있는 다양성을 잃어버린 채로 인간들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들에게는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 없습니다. 원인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이 주신 법을 모른 채 그들은 자기 자신이 법이 되고 자기 자신이 배우고 듣고 경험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갈 뿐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그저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존경하는 것은 오직 강한 자들, 힘 있는 자들뿐, 유명한 자들뿐입니다. 그들이 어떤 존재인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들처럼 살고 그들처럼 되는 것이 그들의 꿈이 되는 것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델이 됐지만 모델이 되는 그들이 허망하게 인생을 마칠 때 함께 허망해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진화론의 가치가 주는 큰 폐단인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는 이 진화론의 가치관이 주는 잘못된 네 번째 특징인 것이냐. 진화론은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질서를 버리고 약육강식의 질서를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화론이 가져다 주는 또 하나의 불행 중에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진화론적인 인생관에 있어 가장 무서운 것은 이 약육강식의 가치관입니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고 약한 자는 노예가 되든지 아니면 존재할 의미나 가치도 없는, 그래서 모두가 다 도태되어져야 될 그런 연약한 존재들로 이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인에게 적용될 때 그를 소외시키고 왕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 자신에게 적용될 때는 자신을 도태해야 될 사람으로 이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거, 에이, 이 사람 하나 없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자살로 치닫게 되는 이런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적인 이 가치를 따라가는 사회와 가정은 매우 불행하다는 사실입니다. 예. 특별히 강한 자만이 인정을 받고 각자에게 있는 뭐 그 많은 다양성은 다 무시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물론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진화론이 약육강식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공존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결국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모든 것들은 다 도태돼야 하고, 그리고 그 중에 강하게 버티고 살아남은 것들만 새로운 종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약육강식의 기본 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나온 그 사상적 그런 가치들은 어쩔 수 없이 이 가치관 속에서 사람들은 그 가치 안에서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사회는 본인이 진화론을 믿든 안 믿든 간에 이 같은 가치관 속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장래를 기대해야 될 수많은 청소년들이 이 사고 속에서 지금 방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는 곳, 그들의 그 전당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인격이 형성되는 중요한 현장이 학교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학교는 완전히 진화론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그들은 철저하게 유기를, 그들은 원숭이의 후손이라고 하는 창조자 하나님을 빼어버린 이런 가치관을 매일매일 듣고 그들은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원숭이의 후손으로, 그들의 조상은 동물로 그들의 인식과 개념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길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만이 살아남기 위한 이 진화론 속에 있는 약육강식의 가치관을 알게 모르게 배우고 그걸 터득하고 그리고 그것을 삶 속에 적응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이 학생들이 공부를 못하고 무능력하게 보이면 철저하게 그들은 소외당하고 왕따가 되고 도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나이 어린 청소년들, 이 순수해야 될 청소년들, 그들은 상대방에 대한 존경이나 배려를 모르고 어릴 때부터 자기 자신의 권리만 주장할 줄 아는 이런 이기주의에 사로잡혀 자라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같은 교육의 결과는 엄청난 비극으로 우리의 사회 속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학교와 가정에서 저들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했던 선생님들, 부모님들도 저들의 눈에는 도태되어야 될 대상으로까지 인식된다는 것이 이 진화론의 가치관에 가져다주는 비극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배신감에 떨어보지만 이미 때는 늦고 말아, 말게 되는 것을 보는 것이죠. 왜냐하면 철저한 약육강식의 그 어, 논리가, 가치관이 그들의 뇌리 속에 쇠뇌되어 있기 때문에. 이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자신의 무능력함을 알게 될 때, 자기 자신의 존재의 가치에 대한 어떤 필요성을 더 이상 이제 느끼지 못할 때, 그들은 더 이상 살아남을 존재 이유를 그들은 깨닫지 못한 채 스스로 도태해서 스스로 자살할 수밖에 없는, 오늘날 청소년의 자살률이 가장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늦기 전에 수많은 청소년들을 위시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창조론을 철저하게 교육시켜야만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최소한 이 진화론과 창조론을 좀 같이 가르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어, 어떤 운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학교에서 가설인 이 창조론만, 아, 이 창조론이 아닌 진화론만 가르치게 한다는 것은 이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소위 학교는 이성의 전당이에요. 과학적인 지식의 전당이라고 말하는 곳에서 한 개인의 이론이요, 가설인 이 진화론 하나만 우리가 가르친다는 것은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화론과 더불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창조론을 같이 학생들이 학교에서 같이 배우고 그 배운 것을 토대로 그들이 연구하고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을 우리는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귀는 지난날 하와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던 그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뽑아버렸습니다. 마귀는 다윈의 이 진화론을 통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빼어버리고 하나님 없는 타락한 인간 중심으로서의 전략을 성공시킴으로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방황하고 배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학교를 사탄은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많은 청소년들, 자녀들을 우리는 빼앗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원숭이 후손이든가 아니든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속에 잘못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진화론적인 가치관이 있다면 우리는 잘못된 인간을 인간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이 가치 속에 나도 스스로 갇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 큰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끝으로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 우리 그리스도인들까지 이 같은 진화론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교회 안에 역시 이런 잘못된 가치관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가도 변화가 없고 세상 사람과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며 결국은 교회 자체까지 세속화되어져 버리는 이런 엄청난 진화론의 영향이 오늘 교회 밖과 교회 안에까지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간단하게 진화론에는 다섯 번째 특징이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구원받아야 될 존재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인간은 구원받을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채 물질적인 구원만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 진화론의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